너무 예쁘지 않아요? The Church at 이거 어떻게 읽지? 이거 아무튼 실제로도 본 그림이에요. 제가 뮤지엄에서. 색감이 너무 예뻐. 이 집을 그리는데 거의 몇 주가 걸렸어요. 제가 손이 너무 느려서. 여기는 바닥을 먼저 할까? 하늘을 먼저 할까? 바닥? 바닥을 먼저 하자. 올리브, 올리브, 서클. 됐다. 올리브 그린 섞어볼게요. 아, 진짜 이번엔 정신병 걸리겠어. 고흐가 미쳤던 게 확실해. 여러분, 오늘 코바늘 수업 들어 짐 바리바리 싸들고 합정에 왔습니다. 눈에 다래끼가 나서 눈화장을 못해가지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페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44네. 44를 그려 그냥 얘로. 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우고 어? 44로 맞춰가지고 하나, 둘, 셋.
밥 먹고 문래동 구경. 우야, 귀여워. 들어가 보세요.
응. 이거 되게 비싸게 팔잖아. 2만 원이래.
<laughs>
너무 귀여워, 맥도날드.
나 이런 거 지금 너무 사고 싶은데 이런 거 근데 비싸더라.
뭐야 이게?
시계, 탁상, 빈티지 탁상 시계?
아, 김민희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모자 이런 거 아닌가요?
맞아. <laughs> 근데 색감이.
I do is adore you all of the time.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love you every day. I like to love you, love you.
독특하다, 문래?
그치? 여기가 아직 오염되지 않은 성수동 같은 느낌.
맞아, 맞아. 성수동 조금 지금보다 훨씬 전.
한 2년 전쯤.
응, 응. <laughs>
진짜 나 크루아상 완전 좋아하잖아.
나도 크로와상 좋아해.
와, 크루아상만 진짜 종류별로
야, 이 크로와상 뭐야?
그게 기본인 것 같아. 아니야, 이게 기본이고.
아니, 이게 기본이고, 이거 뭐야?
아몬드, 아, 옆에 있네. 봐봐.
아니야, 그냥 크로와상 2야.
빵순이 씨, 빵 못 먹는 소감이 어떠세요?
죽고 싶어. 역시. 그녀가 그린다.
아니야, 집 미완성이야.
네. 나보다 더 예쁘게 그려줘서 고맙다.
I'd like to love you, love you, if I may.
내 친구지만 부끄러운 그녀. 부끄러운 내 친구.
I'd like to love you, I like to love you night and day, if I may.
저녁은 양키통닭! 통닭!
와, 귀여워.
저 사람 자르려고 이렇게 되게 앤틱하게 인테리어를 해놓으셨어.
우리 입으로 들어와라.
6시 맞춰서 리스트를 불러주시고 이름 웨이팅 리스트 위로 올라갑니다. 되게 특이하다. 야, 추워 죽겠는데 여기서 먹는 거야? 아, 깜짝이야. 우와! 오케이.
너 밥 먹고 먹어, 밥.
냄새 진짜 장난 아니야.
접시하고 드릴게요. 자, 순서대로 안내해줘.
와, 진짜 비주얼 미쳤어. 냄새도 미쳤어. 헐. 대박. 헐. 다리.
한 층만 더 올라가실게요.
그리고 시금치.
마늘.
아, 냄새 진짜.
반찬한다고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신나가지고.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진짜 이거.
아, 문래동 갔다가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갑자기 그냥 급하게 친구 집에 오기로 결정을 했어요. 친구 집이 문래에서 가까워가지고 저희 집보다. 그래서 집 동네에 와서 그냥 가기 아쉽잖아요. 저희 밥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배불러서 코노 90분 달리고 지금 친구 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따뜻해! 너무 추웠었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예.
여기 예쁜 배경을 뒤로 놓고 찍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친구가 군고구마 구워준대요. 그래서 군고구마에 따뜻한 티를 마시며 섹스앤더시티를 시청하며 힐링을 하겠습니다.
아, 맞다. 보고. 예.
예! 고구마를 특이하게 씻네?
엄마가 알려줬는데 이 고구마 사이 막 속 있잖아.
응.
근데 이거 그냥 수세미 하나 이런 걸로 겉에만 살짝 하면은 껍질도 얇아지고 맛있어.
응. 아, 그러니까 딱 고구마만 하는 걸로.
끝에를 살짝 해야 이거 보이죠? 단면 색깔.
우와, 맛있는 색깔.
그치, 완전 맛있는 색깔. 이거는 싸게 준 고구마 전용 후라이팬. 비싼 거는 아깝잖아.
여러분, 이거 더러운 거 아니고요. 고구마만 구우는 거라서 괜찮은 거예요.
고구마 전용이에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다 그런 거잖아요, 자취생은.
자취생이잖아요, 저는.
<laughs>
이렇게 하고 이거를 한 다음에
일단 속을 익히는구나.
그쵸. 이렇게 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 기다리나요?
한 절반을 잘랐으면은 한 15에서 20분 정도 있다가 한번 봐봅시다.
오케이. Loads of tea가 있네요.
Loads of bunch of teas.
Oh yeah. I'm take picking peach and 아, 근데 이건 아이스티야?
Peach and pear. 아이스로 먹으면 좀 맛있지.
겨울을 나는 이유. 귤 그리고 고구마 그리고 사과 그리고 passion fruit tea.
이거 Sex and the City.
Perfecto, perfecto. 야, 일로 좀 와.
예, 여기 내가 웃긴 장면이다.
Look, I'm sure. Listen. I'm not gonna sugarcoat it for you. He's just not that into you.
It's just not into you.
That's not true.
That's not true.
Don't listen to him. Oh, no, I'm
<laughs>
Listen to him.
intrigued. Elaborate.
아, 진짜 계속 표정 봐.
<laughs> 캐리.
아, 딱 뜨거.
Liberating thing I have ever heard.
완전 뜨겁지?
Think how much time and therapy I could have saved over the last 20
밑바닥 봐. 아, 딱 뜨거.
이거 약간 이렇게 타야 돼.
years if I had known this.
우리는 캐리 리액션.
I still think the real estate guy is gonna call.
하, 아우, sweet potato.
I think he got an uncomfortable email coming Like,
Oh my God. Look at this gold color.
Don't eat it.
My own. In my bored state.
먹어볼까?
I'm so happy for you.
야, 꿀 아니야?
It's the fastest I've ever said I love you, but I literally could
존맛이지?
진짜
너무
not hold my mouth.
맛있어요.
많이 있어. There are a bunch of sweet potato.
Elisha, there's no reason you're in love. I'm in love.
Don't eat it all.
I love Harry so much it hurts.
So happy.
Sometimes I look at Burger and he's so cute.
I don't know what to
I just want to squeeze his face off.
so much. Oh my god.
This Friday night is my first official show.
Oh my god.
Sometimes I look at Burger and he's so cute. I just want to squeeze his face off. This Friday night is my first official Shabbat.
Squeeze
진짜 맛있다. 길에서 사는 거보다 맛있어.
음.
A million times more if I want to. A million.
Good morning. 소리가 차려준 아침밥.
안 돼, 갈치가 있어요, 진짜.
콩사밥, 묵은지, 깻잎, 버섯, 시래기 된장국, 밥. 아, 맛있겠다.
제주도에서 갓 잡아온
제주도에서 훔쳐온
갈치.
갈치. 오예, 잘 먹겠습니다.
Every day.
I'd like to love you, love you.